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24주간 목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clears throat> 명절 잘 지내셨죠? 사실 돈이 많이 들기도 하고 또 어떤 며느님들은 또 힘들기도 하고 <laughs> 그렇지만 대부분은 그래도 사랑하는 가족들과 오랜만에 만나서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이야기도 나누고 좋은 데도 가고 또 조상들 성묘도 가고 또 하면서 정말 보람된 명절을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의 발에 이제 향유를 바르고 머리로 닦아주는 또 이런 것을 행위를 이제 하는데, 이제 바리사이들의 집에 가서 예수님께 식사를 하고 계셨는데 그들의 시선은 이제 곱지 않죠. 그래서 이제 바리사이들은 자기들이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고, 이 여자가 향유가 든 옥합을 들고 와서 예수님께 이제 발을 닦아드리는데 눈물로 울면서 적셔서 발을 닦아드리죠. 이게 사실 굉장히 음란한 사람들이 볼 때는 음란한 <laughs> 행위로 보일 수밖에 없고 바리사이들이 그렇게 보는 건데, 만약에 저 사람이 예언자라면 자기에게 손을 대는 여자가 누구이며 어떤 사람인지 곧 죄인인 줄 알았을 터인데 이렇게 말하지만 실제 속마음은 질투하는 거죠. 누구는 누가 내 발을 안 닦아줄 건가? 그러니까 이제 그 바리사이가 시몬이었던 것 같아요. 시몬아, 어떤 채권자와 채무자가 있는데 채권자는 돈을 꿔주는 사람이고 채무자는 돈을 꾼 사람이고, 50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 1데나리온은 하루 품삯, 그리고 50데나리온을 빚진 사람이 있는데, 500데나리온은 그냥 한 5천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50데나리온은 그냥 한 500만 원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빚을 둘 다 탕감을 해줬는데 어떤 사람이 더 감사하겠냐? 그랬더니 당연히 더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옳게 판단하였다. 이 여자를 보아라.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이거 원래 줘야 되는 건데 이제 사실은 그렇게 주지 않아서 몸을 씻지 않고 음식을 먹는다라고 해서 뭔가 이런 것도 고발거리로 이렇게 했던 거죠.
근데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나의 자기 머리카락으로 나를 닦아주었다. 또 너는 나에게 입을 맞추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 줄곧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 발라주지 않았지만 이 여자는 내 발에 향유를 부어 발라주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 여자는 그 많은 죄를 용서받았다. 그래서 그 큰 사랑을 드러낸 거다. 여기가 좀 순서가 중요한데 용서받았기 때문에 사랑을 드러낸 거다. 적게 용서받은 사람은 적게 사랑하고 많이 용서받은 사람은 이제 많이 사랑한다라고 하니까 이들은 또 자기가 뭐 누군데 또 죄까지 용서해 주냐 라고 이렇게 시비를 털죠. 네, 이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그러니까 많이 용서받았다고 여기는 사람이, 그래서 나를 용서해 주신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이제 그게 믿음인 거죠. 근데 이제 용서라는 게 이제 쉽지는 않죠. 근데 당연히 많이 탕감받은 사람이 많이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고 있는 사람이 더 많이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바리사이들은 우리는 죄 특별히 안 짓는데 그 사람들은 진짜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니까. 근데 그 사람들의 내면을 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수님께서는 음탕한 눈으로 사람을 바라보는 것만 해도 간음하는 거고 성을 내도 살인하는 거랑 똑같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 안에 있는 찌꺼기들을 보지 못하면서 이제 겉으로만 자기들이 거룩하다 여기는 것이니까 용서를 덜 받으니까 이 하느님을 덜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최대한 많이 용서를 <laughs> 받아야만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요거를 좀 반대로 생각해 봤어요. 많이 용서받은 사람은 많이 사랑한다. 근데 우리들도 사랑받고 싶잖아요. 그럼 내가 많이 사랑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이 용서하면 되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다 맞추시나요? 이제 최영배 신부님께서 올해 돌아가셨죠. 5월인가요? 이렇게 대구교구의 불황인들의 대부, 장애인들의 벗으로 불리던 이 최 신부님께서는 <clears throat> 향년 69세로 이제 대장암, 이태석 신부님도 그렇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분들이 대장암이 많이 걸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들꽃마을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이제 그 가난한 사람들, 오갈 데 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모시고 또 살았었는데, 또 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가서도 들꽃마을에 또 이런 것들을 또 외국에도 만들고 이렇게 하신 거죠. 뭐 장례 미사 때는 또 정말 많은 이들이 찾아왔겠고, 근데 평상시에도 이렇게 또 많은 사랑을 받으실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이제 누군가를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이 이분들이 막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상도 뒤집어 엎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을 더 받아들인다고 하는 거는 더 많이 용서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이 용서할수록 더 많이 사랑받는 거죠. 그러니까 자녀를 누가 가장 많이 용서했을까요? 부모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녀가 부모를 가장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사랑받고 싶어요, 뭐 그렇게 하면서 실제로는 그렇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용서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이분께서 정말 옆집 아저씨 같으시죠? 정말 나이가 들수록 저런 푸근한 표정을 가졌으면 저도 좋겠는데, 이분이 평화방송에 나오셔서 강의한 것 중에서 어떤 이제 자매님이 찾아오셨대요. 그 자매님은 평상시에 본당에서 천사라고 불렸었는데 10년 전에 집을 담보로 돈을 꿔줬었는데 미국으로 도망갔던 사람을 우연히 길거리에서 만났대요. <laughs> 그러니까 죽이고 싶은 마음이 막 드는 거죠. 그래서 신부님한테 이거 어떡하냐, 그 인간 나는 착한 줄 알았는데 죽이고 싶은 마음이 막 들더라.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사람 모든 마음에 악성이 존재합니다. 그것은 마치 물에 가라앉아 있는 오물과 같아서 그 물병이 쓰러지기만 하면 병 안의 모든 물이 더러워집니다. 자매님이 천사라고 불렸던 것은 지금까지 그 오물이 가라앉아 있기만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laughs> 대답을 하셨죠. 이게 본인의 악성을 아는 사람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은 잘못이 해고 특별히 하는 것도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내 안에 악성을 보지 못하면은 정말 하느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요. 왜? 그만큼 덜 용서받으니까. 저도 신학교 들어가서 잘 뭔가 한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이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냐? 난 너한테 다 줬다. 다 주는 분 앞에서 내가 뭐 불평불만하고 이게 뭐 한순간도 감사하지 못하는 한순간이 있다면 그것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큰 죄라는 거를 그때 느끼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들어요? 사랑하는 마음이 들게 되는 거죠. 또 어떤 분이 외도를 하셔서 옛날에, 지금은 없지만 간통죄로 6개월간 복역하고 이제 신부님을 찾아오셨대요. 이제 신부님이 본당에 있으면서도 이제 밭에 일을 많이 하고 계셨는데, 그래서 밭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내가 성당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럼 이제 아내는 초등 무슨 교사였는데, 이 남편을 이제 6개월 동안 복역하고 나온 남편을 보자마자 그렇게 귀부인처럼 이렇게 참 점잖으신 분이 쌍욕을 그냥 막 해면서 마귀 같은 인간아 막 그러면서 이렇게 욕을 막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분이 보시기에는 이 남자가 아니라 이 자매님이 마귀같이 보였다. <laughs> 근데 본인들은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싶다면, 그리고 내가 또 용서받아야 다른 사람도 용서받는 거긴 하지만 어쨌거나 이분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한 것은 이분이 신학교에 늦게 들어가셨대요. 뭐 저도 늦게 들어가긴 했는데, 그러니까 늦게 들어갔으니까 더 잘 살아야지. 그러며 그때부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일하고 하고, 근데 이제 자기 안에 뭔가, 그래서 나는 뭔가 선한 사람이다, 이제 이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 안에 선한 사람이라는 그런 생각이 있으면은 절대 행복할 수 없어요, 인생에서. 내가 죄인인데 주님께서 용서받아서 그것 때문에 행복한 거지. 내가 선인이면은 하느님 왜 내가 이렇게 잘 사는데 나한테 그만한 보상을 안 줘요? 라고 짜증만 낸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자신을 잘 모르는 거죠. 네, 뭐 저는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다. 그것으로 내 안에 있는 악성을 발견을 했다면, 이분이 그런 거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안 해주셨는데 어느 날 기도 중에 은총을 받은 거죠. 가슴 속에서 수많은 구더기들이 돌아다니는 것을 느낀 거죠. 세속육신 마귀의 욕구가.
그것들이 당신 안에 잠재되어 있었던 죄들이었음을 알고는 5년 동안 밤마다 방에서 우셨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오늘 예수님을 찾아온 그 여인과 같은 거죠. 이 많은 죄를, 구더기 같은 죄를 용서해 주셨다니. 예. 5년이 지난 뒤에야 그것들이 말라 비틀어져 있음을 알게 되었고 온몸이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가벼워졌대요. 그리고 서품 받고 나서는 미사 때, 첫 미사 때 바로 교도소로 달려갔대요. 그 남자 400명, 여자 200명이 넘는 복역자들에게 자신들도, 자신 나도 똑같은 죄인인데 나는 들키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천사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건데 당신들은 들켰기 때문에 이 고생을 하는 거라, 내가 당신들에게 사죄를 해야겠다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큰 사죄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미사가 막 눈물바다가 된 거죠. 그래서 거기 복역하는 분들도 많이 울으시고, 또 이분도 첫미사 때 그렇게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내 안에 어떤 악성을 보고 내가 그렇게 용서받았다고 여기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고 이렇게 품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죠. 근데 막 또 신부님들이 막 호해성사 보다가 야단치고 막 그러는 거는 뭐 일부러 그럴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자기 안에 악성을 보지 못해서 용서받지 못해서 다른 사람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고, 우리 일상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사람들도 그런 거죠. 그 결과는 뭐예요? 사랑받지 못하는 거죠. 요한 마리아 비안네 신부님께서는 평균 17시간 정도를 고해소에 앉아 계셨다고 해요. 그분이 앉아 계셨던 의자 알을 보니까 <laughs> 의자가 이렇게 밑으로 나무인데 푹 파졌어요. 하도 오래 앉아 계셔가지고. 그렇게 죄인들을 많이 용서하셨기 때문에 많이 용서받으시고 지금 우리 교구 사제 주보 성인이 되어 계신 거죠. 많이 용서받으면 당연히 많이 사랑하는 거는 당연한 거죠. 그리고 또 그만큼 많이 용서한 사람이 이런 사랑을 받는 것도 당연한 거죠. 근데 이것을 안다면 우선적으로는 내가 내 안에 있는 악성을 봐서 바리사이처럼 나는 잘 살고 있어. 이 은혜에 대해서, 이것에 대해서 무슨 큰 은혜를 주시겠지? 요딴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악성을 볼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해서 정말 세상에서 가장 큰 죄인이었는데 나를 살리신 분으로 그분을 바라볼 수 있어야겠고, 그렇게 된다면 나도 많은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서 많은 사람으로부터 또 사랑받는 사람이 된다는 거 또 우리가 또 알면서 우리 모두가 다른 누구보다도 부모는 자식이 뭐를 해도 용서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고 덮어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